추성훈 천구백칠십오 년생 백칠십오 센티미터 종합격투기 선수, 윤성빈 천구백구십사 년생 백칠십팔 센티미터 스켈레톤 국가대표, 양학선 천구백구십이 년생 백오십구 센티미터 체조 국가대표, 에이전트 H 천구백팔십칠 년생 백칠십일 센티미터 UDT 예비역 하사, 까로 천구백구십 년생 백칠십칠 센티미터 유튜버, 홍범석 천구백팔십육 년생 제칠공칠 특임대 출신 전 소방관, 짱재 천구백팔십오 년생 백칠십 센티미터 해군 특수전전단 출신, 힘으뜸 천구백구십 년생 백육십사 점 칠 센티미터 운동 유튜버, 김강민 천구백구십일 년생 백칠십이 센티미터 보디빌더, 송아름 천구백구십일 년생 보디빌더, 차현승 천구백구십일 년생 백팔십이 센티미터 댄서 인플루언서, 이용승 천구백구십사 년생 백칠십삼 센티미터 보디빌더 유튜버, 김예현 피트니스 트레이너, 강한 천구백구십팔 년생 백팔십구 센티미터 봅슬레이 국가대표, 김성준 피트니스 모델 겸 트레이너, 김성훈 피트니스 모델, 손희찬 천구백구십오 년생 백칠십오 센티미터 씨름선수, 손희동 천구백구십칠 년생 레슬링 선수 손희찬 동생, 김지한 천구백구십구 년생 백구십사 센티미터 배구선수, 윤석환 천구백구십오 년생 백팔십 센티미터 수영선수, 김경진 귀농인 사업가, 요요 알려진 직업 없음, 남경진 천구백팔십팔 년생 레슬링 선수, 광명식 천구백구십일 년생 백칠십육 크로스핏 선수, 카를로스 크로스핏 선수, 박정호 교도관, 장성민 천구백구십이 년생 백팔십칠 센티미터 럭비 선수, 김춘리 사십오 세 보디빌더, 깡미 천구백팔십구 년생 백육십칠 센티미터 육군 중사 전역 유튜버, 안다정 천구백팔십팔 년생 백육십삼 센티미터 보디빌더, 박민지 천구백구십 년생 백칠십사 센티미터 씨름선수, 장은실 천구백구십일 년생 백칠십이 센티미터 레슬링 선수, 뻘컵 천구백구십오 년생 백십이 센티미터 유튜버, 마선호 천구백팔십삼 년생 보디빌더 겸 유튜버, 강천일 삼십칠 세 무용수, 박형군 천구백팔십육 년생 백칠십오 센티미터 종합격투기 선수, 조진영 자동차 딜러, 미라클 댄서, 김지욱 이천일 년생 다이빙 선수, 성치현 피트니스 모델, 유상훈 천구백구십 년생 백팔십사 센티미터 종합격투기 선수, 주동조 천구백구십오 년생 종합격투기 선수, 이건영 알려진 직업 없음, 최현미 천구백구십 년생 백칠십이 센티미터 권투 선수, 이주형 천구백구십팔 년생 백팔십삼 센티미터 아이스하키 선수, 서하얀 크로스핏 코치, 정보경 천구백구십일 년생 백오십삼 센티미터 유도 선수, 최규태 천구백구십사 년생 발레리노, 최민용 이십구 세 마라톤 선수, 니퍼트 천구백팔십일 년생 이백삼 센티미터 야구 선수, 최인호 strongman 선수, 플로리안 크라프 백팔십일 센티미터 모델, 김기란 삼십일 세 스킨스쿠버 다이빙 강사 겸 유튜버, 김민철 산악구조대 아이스 클라이밍 선수, 김병진 태권도 선수, 김상욱 천구백구십삼 년생 백팔십삼 센티미터 종합격투기 선수, 김은지 피트니스 모델 겸 유튜버, 김정욱 삼십 세 피트니스 모델 겸 피트니스 운영, 비카민주 폴댄서, 박성관 천구백구십일 년생 백팔십삼 센티미터 수영선수, 박종혁 피트니스 모델, 박진영 천구백구십삼 년생 백팔십삼 센티미터 루지 선수, 박성혁 피트니스 모델 겸 피트니스 운영, 방지윤 천구백구십이 년생 백칠십 센티미터 보디빌더, 타잔 천구백구십오 년생 백팔십 센티미터 유튜버, 설기관 천구백팔십삼 년생 백육십구 센티미터 보디빌더, 신동국 천구백팔십일 년생 소방관, 신보미레 천구백구십사 년생 백육십팔 센티미터 권투선수, 신세계 백구십 센티미터 스턴트맨, 디보 천구백구십이 년생 백팔십이 센티미터 래퍼, 오스틴강 천구백구십 년생 백팔십오 센티미터 모델 겸 요리사, 우진용 스노우보드 선수 출신, 유가람 천구백구십오 년생 롤러스케이트 선수, 유준엽 이천 년생 백구십 센티미터 모델 미스터트롯 출연, 이다현 씨름 선수, 이대원 천구백구십일 년생 백팔십삼 센티미터 가수, 이소영 오십 대 피트니스 모델, 이준명 천구백구십오 년생 피트니스 트레이너 겸 유튜버, 미호 피트니스 트레이너, 일레인 방송인, 전민석 해양경찰, 전영 영화 안무가, 정한샘 천구백구십삼 년생 뮤지컬 배우, 정혜민 천구백구십 년생 백팔십구 센티미터 경륜 선수, 오반 천구백구십칠 년생 가수, 조정명 천구백구십삼 년생 백칠십육 센티미터 루치 선수, 최왕기 천구백팔십칠 년생 주짓수 선수, 하재용 천구백팔십팔 년생 백육십오 센티미터 파워리프팅 선수 겸 유튜버, 황부인 여울 크로스핏 선수, 김경백 UDT 교관 출신, 김다영 스턴트우먼, 김식 천구백팔십오 년생 백팔십 센티미터 봅슬레이 선수 출신, 이민우 요리사, 이혜지 천구백구십구 년생 백오십오 센티미터 종합격투기 선수, 임정윤 피트니스 모델, 조연주 천구백구십구 년생 백육십칠 센티미터 치어리더, 조이택 천구백구십삼 년생 백팔십 센티미터 배우, 최성혁 폴스포츠 선수, 오다영 필라테스 강사, 박지수 럭비 국가대표 출신.